이번에 알아볼 것은 테슬라 미국과 중국서 모델 Y, 모델 3 가격 인상하였습니다. 가격 인상한 이유는 시가총액 폭락에 따른 긴급 처방이라고 언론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격 인하는 EPS가 하락을 의미하는 것으로 EPS 하락은 주가 하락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가격 인상으로 테슬라 주가에 호재가 작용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전격적으로 가격 인상으로서 수요자가 계속적으로 미루고 있던 매수를 이번에 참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계속적으로 가격 인하를 하니 소비자가 더 이상 매수에 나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매수를 하지 않는데 이번에 가격 인상으로 언제 더 이상 가격 하락은 없다고 생각하고 매수에 뛰어들지 아주 궁금합니다. 그 전략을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테슬라 가격 인상은 지속적으로 조금씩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가격 인하를 더 이상 하면 소비자가 매수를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번 테슬라의 긴급 처방이 어떻게 먹여질지 시장이 궁금합니다. 오늘 내용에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